안녕하십니까. 검도하는 한의사 정희석입니다. 오늘은 초중급자와 숙련자가 대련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대방은 제 친구입니다. 얼마 전에 아르기닌 같이 만들기로 했다고 예, 알려드린 그 친구고요. 많이 쉬었다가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단도 이 단이고요. 네. 선으로 안 가고 먼저 친구가 선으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먼저 나오는 걸 네, 머리 받아 머리로 했는데요. 네, 약하긴 했는데 예, 맞았습니다. 예, 맞고서 머리를 쳤네요. 네. 네, 서서히 서로 압박, 네. 퇴격. <laughs> 그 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로 가볍게 가볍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가능하면 친구가 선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요번에는 제가 먼저 선으로 나가봤네요. 네. 빠지는데 긴장을 풀고 있어서 체격 머리 살살 쳤습니다. 네. 보시면은 제가 뒤로 물러나가지 않죠. 네, 항상 상대가 나올 때도 앞으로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올 때 머리 바깥으로 스쳐서 머리. 네. 나갈 때 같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친구가 죽도 눌러서 머리를 가고 있죠. 네, 근데 죽도 눌러 자체가 상급자에게 타이밍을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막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손목 빼서 머리, 손목 머리로 왔는데요. 저는 손목 빼서 머리로 대응을 했죠. 네. 이런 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죽도를 낮추는 거는 들어오라는 거죠. 머리가 비었으니까. 네, 나오려다가 <laughs> 움찔하는 소 타이밍에 네, 머리를 톡 하고, 예, 좀 짧긴 했습니다만, 네, 친구가 허탈하게 웃는 모습입니다. 절대 물러나가지 않죠. 예, 막지도 않고, 이 막는 게 막는 게 아니라 곧바로 받아서 치는 겁니다. 예. 요번에도 같습니다. 죽도 눌러서 나오는데 그게 나오는 타이밍이 됩니다. 그리고 친구 같은 경우에는 거리 감각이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네, 요번에도 네, 머리 받아서 머리. 제가 나오면서 치다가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친구 같은 경우는 아주 헷갈리죠. 네, 머리, 손목, 네, 그냥 네, 갖다 대는 정도.
손목 봤는데, 네, 이번에는 머리로 오는 걸 바깥으로 쳐서 머리 치는 모습입니다. 네. 네. <laughs> 하도 안 나오길래 제가 먼저 선으로 나가봤습니다. 근데 선으로 나가서 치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이번에도 좀 짧기는 했는데요. 네, 나오려고 이번에 친구가 가까이에서 출발을 했죠. 네, 가까이에서 출발을 했는데 손 뻗어서 치는 모습. 네, 친구가 자꾸 뒤로 도망가죠. 네. 이번에 제가 뒤로 살짝 끌어당기다가 다시 머리를 치는 모습입니다. 네. 저는 힘 빼면서 툭툭 치는데도 자꾸 맞죠? 예, 중하급자가 그렇게 됩니다. 오, 요번에는 네. 손목과 머리, 친구의 손목이 먼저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선을 걸면서 먼저 가는데 친구가 손목을 잘 쳤습니다. 예, 잘 맞았다. 제가 표시를 해줬고요. 네, 요번에도 죽도 누르고 머리인데 요게 타이밍을 알려주는 게 돼서 네, 계속 맞는 상황입니다. 네, 제 중심을 친구 누르죠. 누르다가 나오는데 저도 같이 나가는, 친구가 드는 궤적하고 제가 칼 드는 궤적하고 느낌 다르죠. 예. 네, 친구가 나올 생각이 없을 때는 저도 참 치기가 힘듭니다. 네. 네, 이번에는 같이 머리를 나가면서 스쳐 지나가는 상황. 네. 그 자꾸 맞는 이유가요. 친구가 칼을 들 때 중심이 빕니다. 예, 중심이 비어서 죽도 누르고 머리 계속 맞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번에는 나오다가 <laughs> 예. 약간 저는 저런 느낌으로 거리가 되면은 최대한 빨리 나간다는 느낌으로 나간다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 네, 요런 느낌이죠. 네. 같이 나갈 때, 네, 거리 감각이 다르기 때문에, 거리 감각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친구가 자꾸 맞는 겁니다. 네. <laughs> 네, 예. 죽도 나가고 가는데 약간 멈칫하는 사이에 또 머리를 맞아 버렸네요. 네. 처음에는 죽도 누르고 머리가 기술인데요. 나중에는 오히려 이분은 머리, 네.
절대로 물러나지 않습니다. 네. 살짝 뒤로 빠졌다가도 곧바로 치고요. 예, 상대가 먼저 나왔다가도 치거나 받아서 치고 그런 식으로. 네. 이제부터는 한 판입니다. 한 판대는 저도 예, 최대한 막지 않도록 하면서 스피드도 조금 더 올리죠. 네. 이리저리 칠 것처럼 하면서 압박하는 모습. 네, 친구는 압박감을 느껴서 계속 도망갔고요. 네, 카메라 가려서 네, 옆으로 오라고 네, 얘기하는 상황입니다. 서로 압박하면서 기회를 보죠. 네. 저는 손목도 살짝 보고, 네, 머리를 머리 받아서 머리로 갔으나 서로 안 맞았고요. 집중하는 모습. 앞으로 가다가 뒷발도 당기고, 네. 이번에는 뭐 제 머리가 좀 빠르긴 했습니다만 거의 상격. 네. 제 타격도 약했고요. 그래서 넘어갔고, 기회를 보고, 네. 상대 나올 때 탁 하고, 네. 나오는 머리 치면서 한 판 끝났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 친구하고 재밌게 운동했고요. 상급자와 초중급자가 만나면 같이 물러서지 않고 막지 않고 갔을 때 뭐 열에 아홉 번은 계속 때리게 됩니다. 네. 뒤로 빠져서 피하거나 아니면은 그 일방적으로 막는 거는 상급자에게도 좋지 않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뭐 여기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제가 뭐 <laughs> 안내 드리겠지만 아르기닌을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성분을 갖다가 배합을 했고, 이 친구는 제조와 판매와 마케팅을 맡고 있습니다. 먹으면서 운동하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예. 약간 뭐라 그럴까요? 좀 느슨해지는 마음이 더 팡팡팡 하고 나가게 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미세하게 열도 조금 더 나는 느낌이고, 네, 근육이 부드러워진 느낌입니다. 제가 효과를 보고, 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더, 네, 강조해서 추천드립니다. 제품은 삼월 이십오일 정도부터 재판매가 된다고 하니까요. 밑에 댓글란에 보시면 이십오일 이후에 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